자, 포물선은 정점과 정직선과 동점 간의 관계다. 자, 무슨 얘기냐면 점이 있고 직선이 있어. 그러면은 이제 둘을 연결해. 둘을 연결한 다음에 얘네 둘의 딱 중점을 잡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걔를 수직으로 지난 선을 딱 그어. 이걸 y축으로 잡고, 그 다음에 정점과 정직선을 그은 것을 x축으로 잡은 다음 움직이지 않는 점, 초점의 위치를 얘를 잡게 되면 준선은 얘가 되겠지. 그런 다음에 에, 이 동점으로부터 정점까지의 거리와 동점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항상 일정한 점들의 자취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이제 써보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루트 x 마이너스 p제곱에 뭐 y제곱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p, 그러면 x제곱 y p제곱 사라지면서 y제곱은 사 피엑스가 되겠구나. 아, 이러한 움직임을 띠겠구나. 즉 이 직, 이 도형은 정점과 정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항상 일정한 점들이다. 자, 뭐 구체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면 반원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 내접하는 거죠. 이렇게 내접하게 되면은 이 원의 중심 얘가 되겠지. 그러면은 음, 이 반원의 중심에서 동 움직이는 내접하는 원의 중심까지 거리는 뭐 이 움직이는 원의 반지름을 x라고 했을 때 large R 빼기 x가 되겠죠. 물론 여기를 이제 large R로 뒀을 때, 그러면 여기서부터 직선까지, 접선까지 거리는 뭐가 되냐면 얘가 x니까 large R 빼기 x가 되겠지. 결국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점과 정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이다, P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직선과 O를 딱 중점을 잡은 다음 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점 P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바로 이게 바로 포물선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포물선이다. 이제 대표적인 성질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 포물선과 현. 음, 이 포물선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을 딱 긋는데 그때 교점, 교점 A의 x좌표를 알파라고 잡고 또 다른, 다, 다른 쪽의 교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잡은 다음, 그러면 이 두 삼각형은 닮음이 되면서 좌표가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뭐가 되냐면은 닮은 비가 루트 베타 대 루트 알파가 되겠죠. 그럼 루트 베타 루트 알파가 된다. 즉 이 점 C는 D와 E의 루트 베타 대 루트 알파 내분점이 되겠다. 내분점이 되니까 어, 여기 좌표는 베타고 여기는 알파니까 루트 베타 플러스 루트 알파 한 다음에 X자 모양으로 가야겠죠. X자 모양으로. 루트 베타는 알파랑 그 다음에 루트 알파는 베타랑. 그럼 공통인 거 빼고 공통이지 않는 게 약분되면서 루트 알파 베타가 되더라. 이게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알파고, 그죠? 아, 여기가 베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알파야. 그 사이에 이 점이 루트 알파 베타야. 무슨 얘기냐면 포물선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을 그었을 때에 그 직선의 X절, X절편은 두 교점 X좌표의 등비 중앙이다. 항상이란 얘기다. 항상 그렇다는 얘기죠. 자, 이제 이렇게 해서 포물선과 현에 대한 얘기는 했고, 하나만 더 해보면, 근데 하필이면 그 직선 중 이렇게 직선인데 여기가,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인데, 얘에서 원점을 연결하고 얘에서 원점을 연결했더니 수직인 특정한 상황이 나왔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 자, 얘의 기울기는 얘고요. 얘의 기울기는 얘인데 곱했더니 얘가 되더라. 근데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더라. 그러면 약분하고 보내주면, 자, 루트 알파, 알파 곱하기 베타, 얘는 어, A의 X좌표, B의 X좌표의 등비중앙인데 그게 오에프 길이의 몇 배가 된가? 네 배가 되더라. 수직인 경우에는 어, 꼭지점에서 초점까지 거리에 하나, 둘, 셋, 네 배가 항상 되더라. 수직일 때는 그렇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포물선에 대한 대한 얘기는 끝냈고, 요번에는 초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데, 자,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이게 있었지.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길이를 A라고 잡고 여기 길이를 지금 내가 B라고 잡은 거야. 그럼 여기는 A 플러스 B이고, 자, 여기가 A인데 여기가 이피잖아. 그럼 여기는 A 빼기 이피겠죠. A 빼기 이피겠지. 그리고 여기는 A 빼기 B가 되겠지. 그렇게 해서 A 대 A 플러스 B 정리해주면 얘가 됩니다. 뭐 많이 나오는 얘기지. 근데 이걸 P에 관해 정리해보면, 어, P에 관해 정리해보면 결국 이게 뭐다? 어, 요 길이는 요 길이는 요 길이는 A분의 일, B분의 일의 평균에 해당되는 조합평균이라고 말할 수 있는 조합평균. 그러니까 A와 X와 B가 있는데 역수가 등차수여야 될 때의 이거, 이거를 우리는 조합평균이라고 하죠. 그래서 조합평균에 대한 얘기다. 이번에는 이 에이비의 중점을 잡은 다음 여기를 찍 그어요. 평행선을 딱 그으면 중점이니까 일 대일, 일 대일. 아, A와 B의 일 대일이니까 이분의 A 플러스 B. 뭐냐면 이게 산술 평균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A 플러스 B, 이분의 A 플러스 B. 얘는 에이엔비의 외심이다. 그 지름 양끝이죠. 에이비가. 따라서 M은 외심인데, 그래서 에이엔비를 지나는 원을 그렸을 때 뭐가 되는 거죠? 그 원의 접선은 준선이 됩니다. 그것도 알 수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뭐라고, 뭘 하나 또 잡아보냐면, 그래서 어, 이제 이걸 딱 연결해봐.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 각은 이 각과 같은데 이 각과 이 각은 또 억각으로 같지. 그래서 마치 어떻게 됐냐면 에이씨에프를 보면 여기도 A고 여기도 A인데 에이씨에프가 이등변 삼각형이야. 에이씨에프가 에이씨에프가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야. 여기 보세요. 에이씨, 에이씨, 에이에프, 에이에프. 근데 이 길이 이 길이 같은데 각도 이등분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쫙 그어, 그, 그었을 때 씨에프와 만나는 점은 뭐가 돼야 돼? 씨에프와 이 각의 이등분선 만나는 점은 중점이 돼야 되죠. 씨에프에. 씨에프의 중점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일 대 일이야. 아, 그러면 H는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 Y축 위에 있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수직이니까 아, 이거 수직이구나 알 수 있죠. 알 수 있지. 마찬가지 원리로, 마찬가지 원리로 여기서도 여기 각 같고 각 같고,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하면은 여기 X고 억각으로 X가 되면서 똑같이 각의 이등분선이면서 길이 같으니까 수직이어야 된다. 즉 이 교점은 어디 위에 있어야 되지? Y축 위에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수직이어야 된다. 그리고 여기가 방금 수직이었죠? 그러니까 여기도 수직인 거지. 수직인 거죠. 그러면 결국 이 사각형, 이 사각형은 뭐가 돼야 되느냐? 직사각형이 돼야 된다. 직사각형이 돼야 된다. 직사각형이 돼야 된다. 그리고 여기가 구십 도네? 그리고 얘가 중점이지. 그러면 이 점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씨에프디의 외심이 되어야 합니다. 외심이. 그래서 외심이 되어야 한다. 외심이. 그러면은 아까 전에 이게 이 루트 에이비였으니까 이 길이가 뭐가 돼야 되는 거지? 루트 에이비다. 아, 기하평균이네. 자, 산술, 기하, 조화평균입니다. 산술, 기하, 조화평균. 산술, 기하, 조화평균. 따라서 산술, 기하, 조화평균이 같으려면 에이비 값이 같아야 되니까 이 에이비의 중점이 초점이 돼야 된다. 즉 에이비의 중점이 초점이 되었을 때 산술, 기하, 조화평균의 등호 성립 조건이 된다는 것까지 알 수 있다.